이분들은 제가 네, 삼 부에서 퀴즈 또 나갈게요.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 이공구오 번님을 위한 신청곡입니다. 에이핑 얼음 썰매도 타면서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마지막 주말에 부산에 계신 아버지를 모시고 참석 예정이라고 하셨어요.
와,
아, 오시는 거예요? 마지막 주말? 문자 주시기 바라고요. 음,
아, 추워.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지구촌 최대의 축제 화천 산천어 축제에 가는 길입니다. 매년 백만 명 규모의 인원이 참가하는 이번 산천어 축제는 신종 코로나와 따뜻한 날씨의 장마까지 겹쳐 두 차례 연기가 되었는데요. 축제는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십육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두 시간 정도가 걸려서 축제장에 도착했습니다. 축제장은 안전을 위해 얼음 낚시 대신에 대낚시터와 수상 낚시터를 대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수상 낚시터를 이용하기로 했고요. 입장료는 성인 기준에서 만 오천 원이고 표를 구매하면 화천 농특산물 교환권 오천 원을 줍니다. 저는 이걸로, 어, 차려진 부스에서 호빵을 사 먹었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릴 낚싯대와 그리고 부스에 마련된 낚시용품 코너가 있거든요. 거기서 만 원을 주고 낚싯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 수상 낚시터는 생각과는 달리, 어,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주위를 살펴보니 이제 고기 주머니를 주거든요. 거기에 잡힌 산천어가, 어, 가득 담겨 있었고, 어, 여기 주위에 계시던 분들이 낚싯대를 넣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주 크고 힘이 좋은 산천어가 올라왔습니다. 저도 낚시 채비를 갖추고 산천어를 잡기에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낚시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많이 부족했습니다. 생각보다 산천어가 입질도 하지 않고 한 시간 동안, 어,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어, 자리 탓인 것 같아서 저는 자리를 조금 안쪽으로 옮겼는데요. 그곳에서 어, 낚시 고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이제 낚싯대를 던지는 족족 산천어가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그 고수님의 도움을 받아서 저도 드디어 한 마리를 낚아 올렸습니다. 그 뒤로 이제 낚는 방법을 알아서 산천어가 계속 계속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잡은 산천어는 대충 한 이십여 마리 정도 되었거든요. 어, 정말 어느 곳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손맛을 느꼈습니다. 잡은 산천어는 어, 한 마리당 각각 이천 원씩 내면은 회나 구이를 맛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고 배불리 먹고 남은 산천어는 주위 사람들에게 좀 나눠줬습니다. 사실 산천어가 굉장히 많이 잡히다 보니까 종종 이제 잡은 산천어를 가득 담은 봉지를 버리는 사람도 있어서 조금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산천어의 짜릿한 손맛을 마음껏 느끼고 싶다면 화천 산천어 축제로 지금 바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옥탑방 거북이였습니다.